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오늘은 치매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미국 식품의약국이죠. 에프디에이에서 조건부로 치매 치료약 승인을 받은 약이 있습니다. 아두카누맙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두카누맙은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으로 알려진 베타 아밀로이드의 플라크에 결합해서 이것들을 제거하거나 축적되는 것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에서도 치매 치료 백신으로 알려지면서 인기를 꽤 끌었는데요. 하지만 비용이 만만치 않죠. 한 달에 한두 번 치료하고 일, 이 년간 백신을 맞아야 하는데 일 년 비용이 삼천만 원을 넘는다고 합니다. 비용도 비용이지만 그 효과가 신통치 않다는 말도 많죠. 일부 임상시험에서 인지기능 개선 효과가 미미하거나 불확실하게 나왔고, 또 베타 아밀로이드 축적이 실제로 치매를 유발하는지에 대한 논란도 계속 있어 왔고요. 또 부작용도 꽤 있다고 합니다. 아두카누맙의 주요 부작용으로 뇌부종과 뇌출혈이 발생한다고 하네요. 병 고치려다가 더 큰 병을 얻는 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치매 예방은 뇌가 멀쩡한 삼십 대, 사십 대 때부터 꾸준히 음식과 생활 습관 조절하셔야 합니다. 치매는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경도인지장애라고 하는데요. 경도인지장애는 검사상으로 기억력이나 인지기능이 떨어져 있는 것이 확실하기는 하지만 일상생활을 수행하는 능력에는 큰 문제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아직 치매는 아닌 거죠. 경도인지장애의 증상 중에 가장 흔한 것은 기억력 감소인데요. 외출하면서 선풍기 끄고 나왔는지 그대로 두고 나왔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 많으시죠. 또 자동차를 주차하고 나서 문을 잠궜는지 아닌지 헷갈릴 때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특히 운동신경이 현저하게 저하됩니다. 그래서 운전 실력과 주차 실력이 눈에 띄게 감소하고 길도 잘 찾지 못하게 되죠. 이런 증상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면 경도인지장애가 시작되고 있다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한동안 사람의 뇌신경은 나이가 들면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들을 보면 뇌신경의 절대적인 숫자는 꾸준히 감소하지만 새로운 신경세포의 생성도 죽을 때까지 계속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뇌신경을 끊임없이 개발하면 치매를 예방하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뇌신경이 정상적으로 활동을 하려면 여러 가지 호르몬이 필요한데요. 이중 치매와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세로토닌과 아세틸콜린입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죠. 우울증으로 세로토닌이 부족해지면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울증 환자들은 치매 위험이 더 높아지죠. 삶이 즐겁고 행복해야 치매도 예방할 수 있는 겁니다. 아세틸콜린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고요. 아세틸콜린이 신경세포 간의 소통을 촉진해서 뇌의 정보 처리와 인지 기능을 지원해서 학습과 문제 해결 능력을 유지시켜 줍니다. 그래서 아세틸콜린 수치가 낮아지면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달이 잘 되지 않아서 인지 기능 저하와 같은 치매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실제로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들은 아세틸콜린 수치가 크게 감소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아세틸콜린이 부족하면 뇌의 신경 가소성이 감소합니다. 신경 가소성이란 것은 새로운 경험이나 학습을 통해서 스스로 변화하고 적응하는 그런 능력인데요.
치매가 오면 이렇게 잘 되지 않는 거죠. 뭔가 새로운 것이 두려워지고 있다면 치매의 길로 접어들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새로운 것을 자꾸 시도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도 뇌신경에 영향을 아주 많이 줍니다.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증가하는 호르몬이 있죠. 그게 코티솔인데요. 코티솔 분비가 증가하면 뇌의 해마에 있는 신경에 손상을 줍니다. 앞서 뇌신경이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생성된다고 했는데요. 그 부위가 바로 해마죠. 이 해마가 손상되면 기억을 형성하고 저장하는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나아가 인지 기능까지 약해져서 알츠하이머 치매가 되는 것이고요. 화내지 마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웬만하면 타협하고 용서하면서 사시길 권합니다. 또 너무 흥분해도 좋지 않습니다. 사람이 흥분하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도파민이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아세틸콜린의 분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감소할 수 있죠. 그래서 명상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이고요. 나이 들수록 위험한 일은 피하시고 너무 흥분하지 마시기를 권합니다. 이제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뭘 먹어야 할지 아시겠죠? 세로토닌과 아세틸콜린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면 되는 거죠. 우선 세로토닌이 풍부한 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세로토닌은 그 자체로 음식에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세로토닌을 보충하려면 세로토닌의 원료가 되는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을 드셔야 하는데요. 트립토판을 충분히 섭취하면 체내에서 세로토닌 생성이 촉진되기 때문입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 첫 번째는 닭고기입니다. 트립토판은 원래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닭고기뿐만 아니라 소고기, 돼지고기에도 들어있죠. 하지만 닭고기에 조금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백 그램 기준으로 닭고기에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밀리그램의 트립토판이 들어있고요. 쇠고기에는 이백에서 이백오십 밀리그램, 돼지고기에는 백구십에서 이백삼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습니다. 닭고기 중에서도 닭가슴살에 특히 트립토판이 많으니까요. 치매 예방을 위해서 닭가슴살 많이 드십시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씨, 치아씨드와 같은 견과류에 트립토판뿐만 아니라 마그네슘과 오메가삼 지방산도 풍부하죠. 그래서 뇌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 세 번째는 콩류입니다. 대두, 렌즈콩, 병아리콩과 같은 콩류는 식물성 트립토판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특히 두부와 청국장에 트립토판이 풍부합니다. 오늘 저녁은 청국장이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 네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 노른자에 특히 트립토판이 풍부하죠. 트립토판은 비타민 비식스와 함께 섭취하면 세로토닌 생성이 더욱 촉진되는데요. 비타민 비식스는 달걀 노른자에도 들어있지만 닭고기, 연어, 감자, 바나나, 시금치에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달걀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 다섯 번째는 유제품입니다. 우유, 치즈, 요거트와 같은 유제품에 트립토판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따뜻한 우유는 수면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죠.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이 되고 한 번 더 변환되면 멜라토닌이 되기 때문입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 여섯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트립토판뿐만 아니라 비타민 비식스도 풍부해서 세로토닌 생성을 돕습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 일곱 번째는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복합 탄수화물이죠. 트립토판의 뇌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 꾸준히 섭취하시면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하고 즐거운 아침 시작할 수 있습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 여덟 번째는 다크 초콜릿입니다. 다크 초콜릿에는 트립토판뿐만 아니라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하는 플라보노이드도 풍부합니다. 다크 초콜릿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중에서 대표적인 물질이 플라바놀인데요. 이것이 에피카테킨과 카테킨입니다. 녹차에도 들어있는 물질이죠. 플라바놀은 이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해서 뇌 기능을 지원하고 인지 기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해서 세로토닌 수치를 안정시키는 역할도 하고요. 플라바놀이 강력한 항산화제인데요. 항염증 작용도 강합니다. 그래서 염증이 감소하면 세로토닌의 기능이 더 잘 발휘되기 때문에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죠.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 아홉 번째는 연어입니다. 연어, 참치, 고등어 등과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에 트립토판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뇌 기능을 유지하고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해주죠. 마지막으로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 열 번째는 녹색 잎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등 초록색이 짙은 채소에 트립토판이 풍부하죠. 또 녹색 채소에는 뇌 건강에 중요한 엽산도 풍부하죠. 엽산은 혈액 내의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조절해 주는데요. 그래서 뇌신경을 보호해 줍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증가하면 신경세포에 독성이 생겨서 신경 기능이 손상되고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트립토판 말고 아세틸콜린 풍부한 음식도 먹어야 한다고 했죠. 아세틸콜린의 전구물질이 콜린입니다. 콜린이 풍부한 음식으로 콩, 깨, 효모, 보리, 브로콜리, 양배추 등이 있습니다. 고등어, 참치, 연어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도 많이 들어있고요. 달걀과 파프리카 역시 콜린을 많이 함유한 대표적 식품입니다. 지금까지 트립토판과 콜린 풍부한 음식 알려드렸는데요. 이들 식품 골고루 많이 드시고 치매 예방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운동도 많이 하셔야 합니다. 운동이 음식보다 더 뇌신경을 활발하게 해줍니다.